출석 체크 자가 진단.
여기 보니까 3세 이상이.
그럼 우리는 거뜬하게 사용 가능하겠어요.
그럼요.
이거 하면 저도 공주로 변신하는 건가요?
아니요. 뚱이가 되었습니다. <laughs> 예!
솜사탕을 먹으면 변할 수 있어요.
완성되었습니다.
아, 애들한테 해주시는 거예요?
당신의 선택은 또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애들은가 애들은가.
1등 뽑히면 어떡해?
1등 뽑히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애들이 못하잖아.
네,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 5등, 아, 4등입니까?
아이씨, 4등. 어? 그래도 우유야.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다름이 아니라 출석 체크를 안 했는데 핸드폰이 꺼져 있어가지고요. 여기가 막 부글부글 끓어. <laughs> 여기가. 아, 얘 왜 계속 내 전화 돌려? 그럼 너 왜 자꾸 내 전화 돌리냐? 차단한 줄 알았잖아. 돌렸잖아, 돌렸잖아. 전화 계속 돌렸잖아. 받기 싫어서. 몇 시까지? 에이. 그거 듣고 그것도 못 들으면 다 끝까지 들어야 돼. 나 진짜 너 대답 좀 하고 끊어라. 그냥 끊었어.
어떻게? 전화 끊을 땐 어떻게? 안녕히 계세요.
하지만 하지 않지 난. 다시 해야 되나요?
인기관리.
교육상? 교육상?
인기관리.
인기 관리라고요?
인기 관리하고 있어. 그 와중에.
이게 인기 관리예요, 쌤? 알겠어, 전화한다. 얘한테 인기 받아서 뭐해?
어?
안 받잖아요. 한 번 하면 안 받.
여러분, 유튜브를
앞머리 왜 저래?
<laughs> 부려먹으려면 카메라를 켜세요.
여러분, 카페 거리두기 때문에 카페 가지 마시고 다 모두 해결합시다, 그 자리에서. <laughs> 네? 장갑을 끼고 얼음 할게요. 얼음. 여러분, 카페 가서 4, 5천 원씩 쓰지 마시고 우리 모두 그냥 해결합시다.
역시. <laughs> 아니, 뭘 자꾸 해결하래.
야, 4개만 주고 끝나냐? 알겠습니다, 고객님.
야, 정말 이거 위생적인 거 봤나요, 이거?
<laughs> 아, 위생적인 거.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유튜버에게 일을 시킬 때는 카메라를 켜주세요.
휴, 이것도 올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네. 부장님 더 시키실 일 없으세요? 언제든 저를 불러주세요. 단돈 500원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았어요?
너는 또 햄버거 먹었지?
어떻게 알았어요?
드라이더스로 가는 거 봤어.
근데 요즘에 왜 그렇게 살아요?
뭐가 문제예요? 너무 배가 고파. 저녁을 못 먹어야겠어. 너무 배가 고픈데 먹을 게 없어.
아니, 쌤 요리 잘하잖아.
너무 귀찮아.
이거 저녁으로 줄까? 햄버거하고 이런 거 먹어.
나 이거 저녁으로 먹을래. 진짜 뚱이는 아니야.
아, 그때 그 뚱이 바지가 아니구나.
약간 연한 뚱이야.
연뚱이네, 연뚱.
자, 그래서 홍건적이 침입해서 고려의 수도였던, 선생님이 고려의 수도가 어디라고 했죠, 여러분? 너네 왜 자꾸 개경이라고 했죠? 그래서 개경.
결국 이 권력을 장악한 신진사대부는요, 이 고려를 어디까지 고칠까에 대해서 서로 의견이 나뉘게 돼요. 그래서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그런데 결혼을 할 때 이거를 꼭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거 혹시 본 적이 있나요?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어? 어? 출석 체크? 어, 투표해. 아, 알겠어. 화이팅. 야, 1교시 들어야지. <laughs> 선생님이 사실 해줄 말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등장했습니다. 사실 선생님이 결혼을 해요. <laughs> 선생님이 결혼을 합니다, 여러분. 네, 자, 그래서 근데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조금 문제가 생겼어요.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자꾸만 남편 측에서 이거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게 뭐냐면, 보이시나요, 여러분? 네. <laughs> 들여온 하나의 몽골 풍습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도대체 왜 고려시대에 이런 몽골의 풍습을 따르게 됐는지 그 해답이 오늘 수업에 있습니다. 오늘 수업 한번 잘 들어보도록 해요. 여러분, 그리고 결혼은 뻥이에요. 사실 선생님이 결혼을 해요. 이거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게 뭐냐면, 보이시나요, 여러분? 네. <laughs>
그들의 이벤트. 이벤트쟁이 윤유진. 생일 이벤트를 시작합니다.
이거 쳐줘야 돼요. 아, 쌤, 잠깐만, 눈물 흘릴 준비. 눈물 흘릴 준비. 눈물 흘릴 준비.
아니, 나 진짜
이거 들어주셔야 되는데. 진짜 가식적이다.
당일날 또
아, 이거 선생님.
생일 축하드려요.
<laughs> 자, 여러분들 마스크의 효능을 보고 계십니다.
저는 없어요.
초는 없어요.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와 방역을 위해 초는 없어요.
네. 진짜 쌤들. 야, 이거 좀
뭐야?
잘생겼죠? <laughs> 이거 잘생겼다.
대박이야.
왜 눈물 안 흘려? 나 진짜 지금 눈물이 나.
눈이 저렇게 건조할 수가 없어.
아, 진짜 고마워요. 쌤들 이거 굉장히 고가의.
매일매일 안고 주무세요?
안 돼.
<laughs>